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차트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HJ중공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장대 양봉이 나온 어제, 그리고 오늘의 움직임, 어떤 움직임을 보여준 것인지, 또 앞으로 어떤 상승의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 재미없는 박스권을 만들었고 여기를 벗어나는 상승이 나오면서 정확하게 급등이 나올 만한 자리로 가고 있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리면서 이런 상승분을 만들어냈고요. 1950원이라는 52주 신고가를 다시 쓰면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꼬리를 지우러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꼬리가 남은 이유는 당연하겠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투자 주의 종목이죠. 투자 주의 종목이고 투자 경고 지정 예고가 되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공시를 좀 살펴보시면 어제자 공시인데 일단 2025년 8월 4일 종가가 1년 전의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했다. 그러니까 1년 전의 종가가 한 2,700원, 2,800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보다 지금 200% 이상 상승을 한 게 맞죠. 그러면서 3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왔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 3은 요겁니다. 한 단일 기준으로 15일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매수 강요일 상해 10개 계좌에 대해서 해당하는 일수가 4일 이상이다. 그러니까 시세를 영향을 줄 만한 계좌들이 뭐 있다라는 건데 이건 뭐 저희가 크게 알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되었습니다. 일단 뭐 조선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HJ중공업에 대한 방향성 상승을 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 꾸준히 드렸었는데 사실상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건설 쪽이죠. 건설 쪽의 매출이 한 35% 정도 되고요. 이 조선 쪽도 이제 30% 이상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밖에는 뭐 또 이런저런 매출이 또 나오는데 건설 쪽에서도 좀 어떻게 보면 탄탄해요, 여러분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개발 정비 사업 같은 거 많이 매출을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액적인 부분도 이렇게 5.6%에 해당하는 큰 수주를 따냈고, 이 계약금 선불 요거 같은 경우는 계약금은 일단 안 들어왔고 기성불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 기성불이 뭐냐면 공사가 10% 진행됐다 그러면은 이 전체 수주 금액의 10%를 받는 거고요. 50% 진행이 됐다 그러면 50%의 돈을 받는 겁니다. 그때그때 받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게 한 37개월 정도의 공사인데 중간중간 계속 매출이 늘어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공시입니다. 2시쯤에 올라온 걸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전반적인 사항들, 그리고 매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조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굉장히 큰 상승의 기로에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오늘의 전반적인 시장을 보시면 네, 갭 떠서 시작을 하고 중간에 좀 대통령실에서 안 좋은 뉴스가 나오니까 하방 압력 받으면서 음봉 만들어졌다가 다시 끌어올리면서 상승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수상에서 이런 갭이 뜨는 경우에는 여기를 약간 지지선으로 사용하는, 일반 차트에서는 요 갭을 메우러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지수에서는 좀 이거를 약간 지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움직임 보였다라는 건 여기를 또 지지해주는 그런 움직임으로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양쪽 시장 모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순매수를 좀 많이 했습니다. 개인의 물량이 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건 어쩔 수 없어요. 시장이 상승하는 건 개인의 물량을 받아서 밟고 올라가면서 상승하는 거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상승할 때 개인은 나가고 쌍끌이로 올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걸 좀 조심하셔야 크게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수급을 보시면 외인이 좀 빠져나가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기관의 수급을 보시면 외인들이 가끔 들어올 때 크게 한 번씩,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좀 많이 담아 놓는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때그때 수익을 올리러 들어온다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외국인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슈팅이 나오고 그 전에는 약간 옆으로 눕는 듯한 움직임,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는 겁니다. 연기금이 지금 계속 담고 있고 보험하고 투신이 담는 이유는 여러분들 얘네는 장기로 가져가기 위함이라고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금투 같은 애들이야 뭐 들어왔다가 단발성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연기금이라던가 투신은 조금 패시브성으로 좀 길게 보고 수익률을 좀 크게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으로만 보셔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B각, 여기 저점부터 여기까지의 지지라인을 이어서 쭉 앞으로 간다 그러면 B각이 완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의 B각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여기서 지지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여기를 또 지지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여기가 밑으로 내려오니까 이 B각을 뚫어 올리기 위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었죠. 뚫지 못하니까 하방 압력을 줬고, 여기서도 이걸 뚫어버리기 위해서 이 박스 끝을 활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박스 끝이라는 게 뭐 끝나는 지점, 이게 뭐 여기서 끝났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이 B각을 넘어가는 움직임으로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찌됐든 벗어났다. 그러면서 수렴자리, 수렴은 어디 자리냐면 이렇게 수렴자리겠죠. 요 수렴자리를 만들어내면서 여기서 상승폭을 크게 가져가서 52주 신고가를 쓰면서 이런 캔들을 뽑아낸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얘네가 이 B각 위에 있으면 굉장히 큰 움직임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분에 대한 기대도 있고, 만일에 여기서 한번 눕는다라고 한다면 옆으로 눕거나 아래로 누우면서 이 B각을 한번 밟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런 식의 움직임, 더 큰 움직임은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 나온 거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이렇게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바로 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큰 상승은 여기 빗각 밟았을 때부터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자리를 한번 추가 매수 자리나 신규 매수 자리로 생각을 하고 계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조선 쪽 관련해서 HD 현대미포나 한화오션이나 여기와의 경쟁력이 있을 것이냐에 대한 생각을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요. 그리고 방산 관련, 그러니까 군함이라고 해야겠죠. 군함 관련해서는 굉장히 좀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2017년에는 또 범용 LNG 벙커링선이라고 해서 그걸 세계 최초로 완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술력을 입증을 했고요. 미군 사령관급 인사가 이제 영도조선소를 방문을 해서 이 역량을 굉장히 높게 평가했다. 그리고 미군 군함에 대한 사업도 논의 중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가총액을 놓고 봤을 때 다른 데들에 비하면 굉장히 현저히 낮은 상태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수주 금액은 뭐 얼마 차이가 안 날 수 있는데 뭐 1조 이상 차이는 나겠죠. 1조 정도만 차이 난다 그래도 영업이익이 좀 낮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주가가 좀 낮은 편에 속하는데 1조도 안 되잖아요. 근데 수주는 그거보다 훨씬 많은 금액 그리고 매출을 올리고 있다라는 거니까 저평가되어 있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 빗각을 타고 우상향하는 모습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일에 차트가 만들어져 있다. 그리고 빗각을 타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정확하게 우상향하는 움직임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상방에서 이렇게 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게 상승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언젠가는 여러분들 시가총액 1조, 1조는 뭐 올해 안에도 갈 수 있고요. 2조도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다른 데들은 여러분들 굉장히 시가총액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런데다가 건설 쪽에서도 수주를 꾸준히 받기 때문에 매출적으로 크게 긍정적인 모멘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관들에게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시장이 갑자기 확 눌리지 않느니 시장이 눌려도 큰 폭의 하락세는 나오지 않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때도 종가 기준으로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종가 기준으로 2%밖에 안 빠졌어요. 시장이 3%가 빠졌는데 2%밖에 안 빠졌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선방한 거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때도 기관은 담았습니다. 연기금도 담았고요. 투신에서 좀 뺀 부분 때문에 이런 수치가 나오는 건데 하반기라던가 앞으로의 움직임을 굉장히 보고 있다. 그러니까 10,000원도 지금은 굉장히 싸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네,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구독을 한 번씩 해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이 있는데, 네, 여기서도 시황이라던가 그리고 HJ중공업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데 오늘도 수익 실현을 한 종목이 있죠. 이제 인화정공, 이거는 7월 25일 날 제가 이제 추천주로 드린 건데 오늘 10% 이상, 그러니까 한 12% 정도 되는 구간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고요. 절반 정도만 매도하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안내도 좀 해드렸고, 오늘 또 추천주도 하나 나갔죠. 요건 이제 TYM이라는 종목인데요. 트랙터 만드는 회사인데 북미 쪽에다 공장을 만들었는데 엄청나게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주도 드리고 추천 매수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매도 사인도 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뉴스도 보시고 한 번씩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이기는 종목을 많이 섭렵을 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그러니까 구독 반드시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강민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